게이밍유선 헤드셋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와 선명한 음질로 몰입감 높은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. 게이밍뿐만 아니라 어학용으로도 최적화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며 USB 타입으로 간편하게 연결됩니다.
Artlist.io.
C타입 변환 젠더와 무선 이어폰, 포토리뷰 작성 시 포인트 적립 혜택까지 제공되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착용감이 좋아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신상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뛰어난 음질과 편리한 기능에 매우 만족하며 구매 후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이 헤드셋은 게이머와 어학 학습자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